오늘 아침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고성과 통영에는 안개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가시거리 보시면 고성 150m, 통영은 160, 하동은 890m로 시야가 답답합니다. 네, 연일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더더욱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경남 6개 시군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이 지루한 폭염은 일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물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맑은 가운데 곳곳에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이 안개는 특히 남해안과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자욱하게 남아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오늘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햇볕이 그대로 내리쬐면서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고 오존 농도가 짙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창원 30도, 함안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거창 31도, 진주 30도로 덥겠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하고요. 낮 시간대의 야외 활동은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해상을 중심으로 안개가 자욱하게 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만조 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 단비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